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지인들이랑 카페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길을 나섰습니다. 근데 일단 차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카페 근처에 세차장을 가서 귀찮으니까 물만 간단히 뿌리고 갈 겁니다. 차가 굉장히 많아요. 세차장 도착을 했고요. 이게 진짜 보시면 너무 더러워가지고 아씨, 이거 안에도 이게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이 얼굴을 찍을 순 없다.
<laughs> 이게 뭐 노터치 세차라고 하는데 얼마나 깨끗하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네. 하복까지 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왁스 나와요? 아씨, 좋네. 이거 얼마예요? 나 이거 할까? 괜찮지 않냐? 금방 되네. 먹고 좀 봐봐. 제 차도 저거 pre-wash를 해보려고 했는데 윙이 뭐 있으면은 살짝 그렇다 해가지고.
이제 큰 물기만 대충 닦고 이제 카페로 출발을 했습니다. 세차장이랑 바로 코앞인데 살짝 그래도 조금 지각을 했어요. 10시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지금이 10시예요. 근데 어차피 아직 아무도 안 왔을 거예요.
잘 먹는다고?
오, 걔랑 둘이.
여자랑 둘이 갔다는데 이게.
고3 때 갔어, 고3 때.
옛날 일이잖아요.
그 다음날 에버랜드 둘이 같이 갔어?
근데 이게 옛날 일이어도 기분 나빠.
아, 그래요?
아, 걔가 진짜 레알 친구야.
그치?
그래, 많이 마셔.
상윤이가 직접 내린 아이스 고구마 라떼.
근데 존나 웃기네.
고구마라서 따뜻한 거 원한 거 아니야?
아니 민철이도 방금 얘기해놓고 아차 싶었을 거야.
돌리다가 철심이가 휘레
야, 후룸라이드?
아니, 그거 정글.
맞고.
아니 익스프레 아니 그거 족대.
아,
그거 자리 잘못 왔잖아? 나랑 항상 나는 팬티가 다 젖더라고. <laughs> 씨발.
형이 무거운 현주막스 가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내가 딱 그 딱 보는 게 이러면 벽에 부딪힐 때 이렇게 물 이렇게 오잖아. 아 씨. <laughs> 꼭 이렇게 쿵 쳐서 앞에 딱 떨어지고 이렇게 옆으로 떨어져.
가자, 목요일에 보러 같이 갈래?
안 가.
나 연차 없어.
아, 가방만 둘게요.
가요.
다음에 봐.
네? 네. <laughs>